피부에 양보하셔야 합니다. 안 돼요. 피부에 양보하셔야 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많아. 지우야. 얘보다 걔가 더 좋아? 걔가 더 커서 좋은 거야? 짠! 짠! 귀여워. 이것도 차갑고 이것도 차갑구나. 다 차갑네. 엄청 차갑습니다. 이제 상자는 관심 없고 그것만 관심 있어? 이거 두 개. 두 개가 제일 좋아요, 엄마. 제일 큰 게 제일 좋아? 우리 귀요미. 뽁뽁이다, 뽁! 아, 진짜 귀여워. 너 어떻게, 목적이 뭐야? <laughs> 짠, 엄마는 이거 세우는 거야. 쳇, 쳇. 쳇. 그렇다면 엄마는 더 높이. 쳇, 쳇, 쳇. 이거 좀, 지우의 방해. 지우의 방해 공작. 안 돼요. 입엔 넣지 마세요. 헉! 입엔 넣지 마세요. 안 돼요. 헉, 지우야, 이거 봐. 엄마 되게 높게 쌓지. 관심 노. 노관심. 지우야, 엄마 높이 쌓았잖아. 입엔 넣지 마세요. 돌아가? 이건 안 돌아가나? 이건 안 돌아가나? 아, 이건 안 돌아가는구나. 이건 안 돌아간다. 지우, 그래서 재미가 없죠? 그건 안 돌아가, 지우야. <laughs> 스트라이크다. 우리 지우 스트라이크 쳤어요.
잘한다. 우리 지우 스트라이크 쳤어? 잘해, 잘해. 최고 잘해. 오, 위에 하나만 뺐어. 우리 지우 잘하는데. 섬세해, 섬세해. 샷. 걔는 안 돌아가. 지우야. 에휴, 귀여워. 정말.